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오늘 태기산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또 펜션에 오신 손님을 모시고 이곳 태기산 오늘 정상을 올라왔습니다. 정상에 오다 보니까 바람도 적당히 불고 또 날씨도 선선하고 조금 추운 감은 있어요. 지금 현재 이 시간에. 그래서 이렇게 와서 오늘 이제 태기산 정상과 태기분교를 보여드리게 되겠는데요. 이제 뭐 단체로 오시는 분들은 이제 주로 10분 이상 이럴 때 저녁 식사, 아침 식사, 펜션 주무시고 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이제 패키지 요금이라고 하는데, 그 패키지 적용해서 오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이제 원하시면은 차로 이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차가 지금은 승용차는 못 올라오세요. 이제 태기산 참고하세요. 지금 방지턱을 높이 만들어 가지고 거의 이 사륜구동, 저희는 이제 트럭 적재함 타고 올라오는데 거의 못 올라오시기 때문에 이거 참고하시고, 전륜이나 승용차 이런 경우에는 가급적이면은 타고 오지 않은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laughs> 예, 뭡니까? 저희가 지금 단체는 오늘 저희 객실이 한 10개 되는데 10개가 다 나갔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10분이 이제 단체로 이렇게 오셔서 또 태기산 정상을 오르겠다 하셔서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잠시 이제 화면을 돌려서 이렇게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화면을 좀 돌려드릴게요. 1261m 태기산 정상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얼마 전까지만 했어도 승용차나 이런 게 또 올라올 수 있는 그렇게 돼 있었는데, 이 장마 때는 비가 많이 올 수가 있어서 비가 많이 오고 나면은 길이 막 많이 파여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방지턱을 엄청 높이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승용차로 올라오시는 것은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물론 이렇게 이런 승용차도 오긴 왔는데 상당히 좀 뭐랄까 <laughs> 용기가 있는 분이 올라오신 것 같아요. 이렇게 좋으셔서 조금 막 이렇게 올라오시니까 또 좋아들 하세요. 시원하고 확 트인 데 가지고 마음이 좀 많이 풀리죠. 제가 이제 오시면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침에 여행 오시면 언짢았던 것을 내려놓고 가는 곳입니다 하고 이렇게 설명도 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저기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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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가면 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김치련님 반갑습니다. 예. 지금 이제 여기는 옛날 동물, 식물이 서식했던 이제 그런 것을 이렇게 설명을 해 놓은 곳인데요. 여기가 이제 양치 식물길이라고 써져 있지. 양치 식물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식물길. 예, 이렇게 가면은 여기 항상 이제 호랑이가 한 마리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컸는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같은 등산로라도 안흥동 계곡 내려가는 이제 코스가 되겠습니다. 여기로 내려가면은 예, 안흥동 계곡.
양치류가 있구나.
네, 김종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데크로 이제 길이 돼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그 안흥동 계곡길을 해가지고 산악회에서 이렇게 리본을 좀 걸어놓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안내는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저기 그 방지턱이 높아가지고 예, 이제 승용차는 이제 올라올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트럭 적자면 이제 모시고 다니는데 항상 긴장은 하죠. 이렇게 괜히 사고 나면 안 되고 또 사고 안 나야 되겠지만, 네, 네, 이렇게 이제 예, 호랑이 있는 데 왔습니다. 예, 호랑이도 있고요.
아, 사슴 같네.
야, 여보, 여보, 여보. 야, 공주다, 공주.
처음 얘기하는 거 아니냐? 공주라고?
처음으로 얘기했어.
<laughs>
공주 같잖아, 이 사람아. 얼마나 공주나.
아, 음.
호랭이?
예, 조심하세요. 그냥 흥분하면 또 튀어요.
여보, 달팽이가 나왔다, 달팽이. 여보, 저 뒤에 달팽이.
우와, 호랑이 멋있다.
아, 여기 좋다. 야, 빨리 나와.
근데 달팽이가 엄청 컸어요, 이 며칠 사이에.
아, 근데 야, 여기 타라고 돼 있는 건가?
아우, 야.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아. 막혀 있잖아.
예, 예. 예.
어디? 뭐 신혼이야? 뭐 비디오 찍어 지금?
<laughs> 아, 여기는 이제 토끼도 있고요. 다람쥐가 있습니다. 토끼와 다람쥐. 이렇게 옛날에 태기산에 서식했던 동물들을 이렇게 조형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예, 좀 보기가 좋죠? 토끼가 아주 예뻐요. 예, 요즘에 더 예뻐졌네. 여름 되니까 이렇게. 예, 또 다람쥐는 이렇게 뭐 점심 싸가지고 어디 가는가 봐요. 예. 예, 조윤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저는 태기산 정상에 올라와서 지금 태기산에 옛날에 서식했던 양치식물이라든지 동물들, 네, 이러한 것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저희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펜션 오신 손님들을 지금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 예, 또 오시면은 이렇게 좋아들 하셔요. <laughs> 예.
조금 줌해서 해줄게.
네, 이렇게 또 부부가 또 이렇게 또 같이 이렇게 사슴 위에 타가지고 이렇게 찍기도 하고, 네, 예.
하나, 둘, 오케이. 이거 돈 받아야 되겠는데.
<laughs> 예, 저는 이렇게 지금, 아, 오늘은 모자를 안 쓰고 왔군요. 아이고, 모자도 안 쓰고 <laughs> 이렇게 보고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잠깐만요. 네. 예, 이렇게, 예, 좀, <laughs>
하나, 둘.
예, 정상에 오면 이렇게 아주, 예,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잠시만 경화야, 나도 호랑이 탈게. 야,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이거 호랑이?
잠깐만요. 좀 이쁘게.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안 돼. 이뻐.
예, 여기는 지금 태기산 정상에서 이제 저희 펜션 오신 손님들을 모시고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게 네가 조금 일어서 네 얼굴 잘려. 됐다. 그 얼굴이 약간
오늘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펜션은 객실이 전체 다 나갔어요. 그래서 전화 와서 방 있냐고 물어보면은 좀 미안합니다. 사실은 저희가 지금 하지 못해가지고. 예. 이렇게들 좋아들 하세요. <laughs> 부부가 이렇게 또 안고 이렇게 사진도 찍으시고.
다시, 다시. 네 인상이 너무 섰어.
하트가 안 됐어?
하트 다시 앞장서 하트.
하트.
같이.
시키다고 또 시키대 나야 또. 잘 됐나 봐봐.
모양 잘 됐어.
야야야. 하트 모양.
야, 또 하나, 둘. 됐어, 됐어, 됐어.
잘 됐어?
여기도 주로 이 수종은 나무는 이 낙엽송이 많이 있습니다. 낙엽송. 낙엽송은 예, 어느 아마 시기엔가 이렇게 다 식재를 해 놓은 것 같아요.
키우는 줄.
일정하게 자라고 있는 거 보면은 이렇게 위로 자란 나무들은 낙엽송이 많이 있고요. 밑으로는 이제 고비라고 이렇게 있어요. 예, 고비. 예. 예, 이렇게 되고요.
자기한테?
이제 좀 내려가시다가 태기 분교가 있어요. 태기 분교. 거기 먼저 들렸다 가시죠. 네, 태기 분교. 예.
가든.
드라마 찍고 오세요.
<laughs> 아주 연출을 잘하시네. <laughs>
잘 나왔지? 경화야, 그 원본으로 보내야 된다.
원본 보낼게. 알았어.
원본으로 보내 다 찍혀져 사진이.
어, 알아.
이게 있는데 시간이 너무 뺏긴 것 같아. 이쪽으로 가면 멋있죠?
예, 멋은 있는데 또 이렇게 내려가시다가 또 예.
예. 그러니까.
또 태기 분교.
예.
분교 좀 들려봐야 돼. 예.
가시죠.
아, 먼저 가시죠. 먼저.
아, 나 천천히 갈래.
여기 이제 횡성 그 한우답게 횡성 한우가 있고요. 예, 원앙이가 두 마리가 있고 그렇습니다. 예. 라디오 여기서 우연히 터진 거네.
안녕하세요, 유승균입니다.
예. 라디오가 <laughs> 갑자기 이 덜그덩 덜그덩 하니까 틀어졌어. 이렇게 방지턱을 못 보여드렸구나. 이 정도는 지금 약과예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은 태기산에서 태기산 이 정상 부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펜션에 오신 손님들 모시고 올라와서 이렇게 좀 투어를 하고 있어요. 투어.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운전하는 차처럼 이렇게 차 타고 올라가 봐야 하시면은 절대로 올라오시면 안 됩니다. 차 타고는. 차가 이렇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 턱이 드리겠습니다. 예.
애들이 여기 마을이 있었나?
예. 예. 아, 이거 좀 잡아드리세요. 예.
아니, 거의 다 얘기해요.
예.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오실 때 사진 한번 찍으시고요.
네.
예, 예. 예, 여기가 태기분교 입구입니다.
세상에 여기에 본교가
예.
지금 학생 없죠?
네, 지금은 없고 전시관이에요, 저게.
아,
1960년대에 한 8년간 운영했던 곳이에요.
그럼 요 애들이 어떻게 학교를 왔을까? 저 알아서 걸어왔을까요?
아, 여기 횡성군에 산에 흩어져 있던 하전민들이 살던 게 있어요.
마을이?
그래서 예, 74가구의 하전민을 여기로 집단 이주를 시킨 거예요.
화전민.
이주를. 그래서
여기가 완전히 그건데. 뱀이 땅이.
아, 그럼 결국은 마을이 있었네.
그 하전민, 예.
화전마을.
그래가지고 뭐 완전히 여기가 전혀 뭐 나무 하나도 없었어요.
다람쥐 봐라. 다람쥐 봐라. 다람쥐.
예. 없는데 지금은 예, 여기 태기형 전설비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잊었던 희망의 노래가 새록새록 솟고 그댈 그리며 사는 날들 꿈만 같아요. 그대 고운 내 사랑 5월의 햇살 같은 꿈이여 그댈 기다리며 보내는 밤은 왜 이리 더딘지.
<laughs> 네, 맞습니다. 여기가 태기분교 전시관입니다. 제가 이제 며칠 전에요. 여기 또 큰 모시고 가가지고 쭉 설명을 했어요.
그대 짊어진 삶의 무게 가늠하지 못해
그래서 설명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명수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 앞에서 노인분처럼 쭉 서서 제가 이명수인데요 그래요.
오늘도 나는 이렇게 외로워하지만
그랬더니 저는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가시나무 숲 서걱이던 내 가슴
65년생이에요. 65년생. 나중에 얘기했는데 이분이
그렇죠.
치우고
65년도에 26살이면
네.
그대를 쉬게 하고 싶어 내
지금 해봐야 뭐, 와우.
장성하세요.
귀한 사람아.
그날 저 이 본교 MBC에서 촬영하려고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방송을 했으니까 제가 운영 네.
아, 아버지하고.
네.
아니,
지금보다는
아.
세운
그대 고운 내 사랑
그래갖고 우리 집에서 촬영한 내용을
5월의 햇살 같은 꿈이여 그댈 기다리며 보내는 밤은
세계 6명이나 있네.
네, 싸가지고 이렇게 전부 다 손님들을 쭉 이렇게 자리에 마련을 해주는 거예요.
왜 이리 더딘지.
그래서
그대 짊어진 삶의 무게 가늠하지 못해.
도저히 아이들을 모아놓으니까
오늘도 나는 이렇게 외로워하지만 가시나무 숲 서걱이던 내 가슴 치우고
네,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통화하느라고 좀.
그대를 쉬게 하고 싶어 내 귀한 사람아.
안녕하세요, 송영창 의원님. 저는 지금 태기산에 태기 본교에 우리 펜션 손님을 모시고 와가지고 이렇게 좀 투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대를 쉬게 하고 싶어 내 귀한
송영창 의원님 꼭 오세요. 제가 이렇게 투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세하게 읽어보세요.
사람아.
자세하게. 예. 그래서 여기 예.
아, 깜짝
예, 뭐, 개명, 맥본, 지정, 뭐 이런 게 막 나와 있어요.
네, 갑천. 갑천은 요 옆에 이래요.
예, 바로 예, 그렇죠.
예.
예.
아, 갑천.
야, 이거 손으로 다 썼네.
그럼 옛날에 다 손을 썼지.
<laughs>
아, 요 위에도 또 뭐 해놨네.
네, 이렇게 노두, 저 데크 노두, 예.
예. 그러고 있다. 65년 박정희 대통령 5년 계획에 화전민을 한 지역에 모아 태기산
네.
우리가 태어날 때잖아.
여기 나왔네. 약초를 심어 수입을 얻어서 그렇게 나왔네.
예, 그 자세한 설명이 돼 있죠.
우리가 태어날
예.
예. 그래, 그때 당시에는 허벌판이었어요. 나무도 하나도 없이.
그렇겠죠, 여기가.
예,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그 뭐냐, 이거 저 낙엽송 심어가지고 이렇게 우거졌잖아요.
산림이고 참은
심어서,
옛날에는 땔나무가 귀하니까 뭐 이거 저 나무 다 잘라서 썼겠죠 뭐.
다 잘랐었죠, 뭐.
예.
이게 학교였던가 봐.
예, 여기가 이제 교사, 그 강원 도지사가 그러면 지어주마, 예, 지어준 거예요.
쳐봐. 네.
100평을. 그 아래가 운동장이었고.
근데 왜 다 이렇게 없어졌네?
그때 8년간 이렇게 운영을 했기 때문에
일부러 다 이렇게 허물은가 봐.
여기라!
이제 운영을 안 하니까 이렇게 철거를 했겠지.
안 하니까 절거를 한 것 같아.
네.
잘 찍으라고!
그대로 두지 않고.
네. <laughs>
이게 운동장이고.
네. 요 또 뒤로 가면은 옛날에 우리 그 호롱불 밑에서 공부했던 그런 것도 좀 보여 살짝 있어요.
네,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는 항상 시원한 곳이에요. 그늘지고. 네, 여기가 교실터예요.
어마어마. 근데 가들이 막 그걸 막 사재기하고 막 그러더라고. 중국에서. 박사님 공부 똑바로 하세요.
<laughs>
네? 돌고 있네, 돌고 있어.
제가 항상 올 때마다 궁금했던 게 이 사진이거든요. 여기 뭐 일본 순사 같은 사람이 서서 이거 꼭 지키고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번에 그 이명수 선생한테 자세하게 내가 저 설명을 들었어요.
아. 뭐 그래요?
이게 뭔 사진입니까?
장면이냐면,
그랬더니, 아, 경찰이에요.
경찰인데?
그래서 여기 이제 둔내면이거든요.
응.
둔내 지서장한테 이제 연락을 하니까 이렇게 와서 보니까 너무 이제 열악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제가 천막을 기증하겠습니다 하고 학생들 앞에서 이제 서서 얘기하는 장면이래 이거죠.
아. 아. 좋은 일 하신 거네.
네, 그런데 우연히 그 이명순 선생의 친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감시한 게 아니고. 네.
친구 아버지였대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럼 이면 선생님도 고향이 여기란 얘기네요.
예, 원주, 예, 바로 예, 원주에 지금 살고 계세요.
이분 이명수
네네네. 네.
44년생이네.
네, 그래서 79세시더라고요.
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기.
너, <laughs> 야, 너희들 여기서 학교 다니라고 하면 학교 다니겠냐? 응?
아유.
우리 베트남 분들 같아서.
네.
야, 뒤에 봤어?
그러니까 이 베트남 사람도 없으면 한국에 안 돌아가.
베트남 분들. 예.
장가도 못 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베트남에도 저런 이런 열악한 시설에서 공부하는 데가 있어요.
네.
예. 막 필리핀도 가보면은 운동장 한 켠에 막 이렇게 천막 쳐놓고 학생은 많고.
옛날 이때 우리나라처럼.
그럼 우리나라 60년대하고 똑같더라고, 그거 보면.
응.
아, 베트남이는 60년대? 거의 뭐 진짜 이래.
아. 가끔씩 가다야. 꼭 남의 나라 일 같지 않아. 우리의 모습이.
조심, 한 발, 오세요, 오세요.
돌!
<laughs> 예, 저는 이제 오늘 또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내고 또 펜션으로 모시고 가서 이제 저녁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자리를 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바로 <clears throat> 차가 다닐 수 있는 이제 그런 길에서 들어오면은 얼마 안 돼요. 그리고 이렇게 또 여기를 바로 지나치기가 쉬운데 큰 글씨로 써져 있는 거기에서 잠시 차를 세우고 이렇게 좌회전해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태기 분교 전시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입구는 자연과 역사가 공존하는 태기산 국가탐방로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 단체로 한번 찍으세요. 여기 기념을 해가지고. 예.
오세요, 일로.